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작입니다. 오늘 볼 컨텐츠는 바로 방탄 타이어를 하면은 자, 과연 자동차가 느릴까에 대한 겁니다. 자, 똑같이 자동차 튜닝해가지고 가져올 거예요. 똑같이 튜닝해가지고 가져올 건데, 저는 방탄 타이어 안하고, 예, 다른 시청자분이 방탄 타이어 하실 겁니다. 예. 저는 방탄 타이어 안 한 일반 개조 차량이에요. 예. 아무것도 튜닝 안 해놨어요. 일단 풀 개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 개조를 하러 갑니다. 저는. 어, 문 안 열어줄 거면 뭐, 예, 뒤로 후진해. 후진, 후진. 후진해야 돼. <laughs> 안 열어줘, 아무도. 아무도 안 열어줘가지고. 아, 설마 열어달라는 거야? 아, 그렇구나. 아, 그런 깊은 뜻이. 오케이, 나와봐. 아, 들어와. 역시 레몬이라서 머리가 안 좋네. <laughs> 우리들의 관중. 자, 자, 지금 이렇게 이거 방탄 타이어가 안 한 차. 자, 방탄 타이어 안 한 차. 네, 방탄 타이어 안 한 차입니다. 이거. 이거 좀 이따가 이거 테스트 끝난 다음에 타이어 쏘줄게요. 방탄 아닌지 맞는지. 자, 일단은 방탄 아닌 차. 개조 똑같이 맞췄어요, 이분하고. 이거 검은 색깔 그거 아니고 이거 이 차 도색이에요. 자, 저 파랑색, 파랑색 저는 방탄 타이어가 아니고요. 자, 이분은 녹색, 녹색인데 방탄 타이어입니다. 자, 이분은 어 그냥 왔어요. 예. 네, 오신 분이에요. 가자! 자, 방탄 타이어가 아닙니다. 뭐야, 뭐가 자꾸 터져. 자, 일단은 어 똑같이 개조를 했기 때문에 일단 잘 가고 있는데 뭔가 조금 내가 더 빠른 것 같다? 핑 차일 수도 있어요, 약간. 어, 뭐지? 뭐가 내가 좀 더 빠른 것 같은데? 어, 일단은 첫 번째 테스트는 제가 이겼어요. 방탄 타이어가 아닌 게 이겼어요. 자, 두 번째 테스트 한번 가볼게요. 가자! 일단은 잘 가고 있어요. 어, 내가 좀 더 빠른데? 이거는? 일단 제가 방탄 타이어가 아니고 똑같이 맞췄어요. 진짜 똑같이 디스코드 하면서 똑같이 튜닝 맞췄어요. 예. 어, 똑같은데? 아까하고 좀 달라진 게 없어요. 예, 달라진 게 전혀 없습니다. 전 그냥 따라갈 거예요. 예, 전 따라가는 거예요. 전.
확실히 좀 방탄 타이어 안 한 차량이 그냥 더 빠른 것 같기도 한데요. 예. 방탄 타이어 안 한 차량이 좀 더 빠른데요? 방탄 타이어 하면은 조금 느리네요. 조금 비슷비슷한데 약간 느리다? 약간 느리다. 자, 뭐, 예, 그렇습니다. 저 이제 테스트 뭐 결과는 뭐 사람 뭐 사람이 달라도 똑같네요. 예. 자, 잠깐만 제 타이어가 방탄 타이어 아니라는 증명해드릴게요. 제가 나오세요. 총 맞아요. 자, 터집니다. 안 터지죠? 네, 저 타이어는 방탄 타이어였어요. 저 이번은 방탄 타이어고요. 자, 좋습니다. 예, 뭐 방탄 타이어 안 한 차량이 더 빠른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솔직히 말해서 <laughs> 갑자기 말해, 자, 결론은 말할게요. 솔직히 말해서 자, 이렇게 조금 느려도 방탄 타이어 안 하면은 얘는 타이어 터지면 느려지잖아요. 근데 어, 타이어 터지면 느려지는데 얘는 방탄 타이어인데 그대로 속도 유지할 수 있는 거죠. 어, 그러니까 방탄 타이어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자, 테스트 결과는 방탄 타이어 안 한 게 이겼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작이었습니다. 오케이, thank you! 자, 빰 빠라빰.